뉴저지의 한 라디오 방송에서 거버 그루월 주 검찰총장에 대해 차별적 발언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비난이 거세지면서 방송국은 해당 진행자들의 방송 출연을 중단했습니다. 제휴사 뉴욕 케이비티비 김일강 기자입니다.
뉴저지 지역 방송 프로그램인 데니스 앤 주디쇼 공동 진행자 데니스 말로이와 주디 프랑코가 뉴저지주의 마리화나 기소 중단 계획에 대해 이야기하던 도중 거버 그루왈 주 검찰총장을 터번맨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The, the Attorney General, the guy, I, I'm never gonna know his name. I'm just gonna say the guy with the turban.
Okay.
The new Attorney General.
Turban Man.
Yeah, Turban Man. And, you know, and listen, and if that, that offends you, then don't worry, the Turban Man.
Okay.
I'll remember your name.
방송이 전파를 탄 이후부터 해당 발언을 두고 차별적 증오 발언이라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필 머피 주지사는 즉각 성명을 통해 혐오스러운 증오 발언이라고 비난했고 편협하고 인종차별적인 발언에 대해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청취자들 사이에서는 터번맨이 증오 발언이냐는 여부를 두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루왈 검찰총장은 시크교도 이민자 부모를 둔 이민 이 세로 시크교도로는 미국 사상 최초로 주 검찰총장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희강입니다.